예, Staying Safe Online 외부 지문이죠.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When it comes to teenage chat room, 일단은 시작부터가 이거 when 뭐뭐 할 때? 그게 온대. Teenage chat room에 해석 안 되죠. 예, 숙어입니다. When it comes to 숙어로 뭐뭐에 관하여 내지는 관하여 말하자면
아니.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그래서 십 대들의 채팅방이죠. 채팅방에 대해 말을 하자면 safety, 안전은 is 뭐뭐입니다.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 대 채, 채팅방에서 안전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When it comes to 여러분들 숙어로 기억해 주셔야 되는 말이고 나머지 말들은 쉬운 말입니다. 그리고 이 글의 주제문인 것 같기도 합니다. However, 그러나 이렇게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많은 채팅룸들은요, are adult oriented and unmonitored. Adult oriented, 어, 성인 oriented 하면 기원한이라는 뜻인데 어른 위주의라는 표현을 아마 이렇게 쓴 것 같아요. 성인 기원의, 여기 기원의, 유래한 뭐 이런 뜻이고요. oriented는 adult는 다 알죠? 그렇죠? 성인이었죠.
기원?
성인 기원의, 그래서 합쳐서 그냥 성인 위주의 이렇게 해석을 했었죠. 그러나 많은 채팅룸들은요, 성인 위주이며 그리고 모니터 당하지 않, 않는 상태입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모니터가 뭘까? 컴퓨터 모니터? 모니터 살펴보다라는 뜻이에요. unmonitored니까 살펴보는 걸 당하지 않는 이죠. 그렇죠. 우리말로는 어, 어 그치, 감시당하지 않는 좋다. It can be hard to find P G rated chat room. It can be hard. 어려울 수 있습니다. 뭐 하는 게 P G rated chat room을 찾는 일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 문장 여러분들 외워두세요. 이 부분은요.
그거구나.
예, 피지 등급의라는 뜻입니다. 피지는 어, 미국에서 미국에서 그 내, 기억이 맞나? 내가 내 기억이 맞으면 이게 청소년 관람가 어, 등급을 피지 rate, 피지 rate라고 불립니다. 예, 청소년 관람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미성년자도 갈 수 있는 등급의 채팅룸을 찾는 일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For safe chatting, 뭐를 위해서? 안전한 채팅을 위해서는요. I ask you, 이 문장 여러분들 이번에 시험범위죠. I ask you to be careful of your personal information and your screen, screen names. 시험범위 나온다는 부분 ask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 to부정사 등장을 하죠. 그렇죠. Ask 목적어 to부정사. 이 부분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뭘 하라고 요청을 하느냐? Be, care, be careful of 뭐뭐에 관하여 주의하다라는 숙어로 쓰인 거죠. 이 부분 또 그렇죠. 나는 당신이 나는 여러분들이 뭐에 관해 주의했으면 좋겠어요. 주의, 주의해 주기를 요구합니다. 뭐에 대해 주의해야 돼? Your personal information. 요즘엔 이거 개인정보라고 하죠. 당신의 개인정보 and your screen names. 당신의 screen name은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이디 같은 거죠. 그렇죠. Read the following tips. 아, 읽어봐라. 명, 명령문이네요. Following 뒤에 나오는, 뒤따르는 이란 뜻이지만 뭐 이 다음에 등장하게 될 뒤에 나오는 팁은 뭐 요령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일 번입니다. Personal information, 개인정보입니다. 시작해 볼게요. Don't share your full name. 당신의 full name을 share하지 마세요. 한국에서는 이게, 이게 누구를 위해 쓴 글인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한국에서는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렇죠? 이게 얘네들 full name을 쓰지 마세요라는 말은 막, 막 이런 거죠. 막 그러니까 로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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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더슨 그랬습니다. 다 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로버트만 쓰든가 앤더슨만 쓰든가 이런 얘기인데 우리는 그렇다고 우석만 쓰면은 아, 그 무슨 우석이냐고요? 물어보죠. 그건 우린 되게 당연하게. 사실은 우리나라 한 덩어리 보통 얘기를 하니까 물론 구분이 되긴 하지만 음, 어찌됐건 간에 당신의 full name과 address와 phone number, email address, password, schedule, or other identifying information with anyone online. 일단은 share 나왔는데 나오는 거 아주 오래 기다렸습니다. With 나왔네요. 이만큼만 끊어놓고서 share A with B죠. 어, 온라인에 있는 누군가니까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 A를 B와 공유하다.
어우, 길어.
A가 길 뿐이에요. 당신의 full name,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 공유하는 미친놈이 어디냐? Schedule or other identifying information. Identifying이라는 말은 신원을 알리는, 신원을 밝혀주는 이라는 뜻이에요. 신원을 알려주는.
Identify.
따라 읽어보죠. Identifying.
Identify.
Identifying.
Identify.
오케이. 신원을 밝혀주는 정보. 이런 것들을 don't share. 공유하지 마세요. With 누구랑? Anyone online. 온라인에 있는 그 누군가 절대 공유하지 마세요. To prevent identity theft. Identity theft를 prevent 하기 위해서. 이게 신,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이디예요. 아이디. 신원, 신분입니다. Theft는 절도, 도둑질이죠. 신분 절도를 예방하기 위해, 막다, 예방하다, prevent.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그러니까 신분 절도를 막기 위해서. You should also avoid. 당신은 또한 공유해야, 아, avoid, 피해야만 합니다. Avoid 잘 봐요. 뒤에는 누구 쓰느냐? ing만 씁니다. 그죠? 뭐뭐 하기를 피하다예요. 당신은 또한 sharing important data. 중요한 데이터를 공유하는 일을 피해야만 합니다. Like I D numbers or credit card numbers. 아이디 number, 이거 아이디 number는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주민번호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Or credit card number. 이건 뭐 신용카드 번호죠. 야, 니네 근데 진짜 니네 나이 때 니네 너 네 주민등록번호 외우냐?
네.
외워?
네.
그, 아니, 뒤에만.
너 외워? 너도? 뒤에만 앞에를 못 외우고?
뒤에는 생일이잖아.
앞에가 생일이지.
<laughs>
어. 너는 외우냐? 네 주민번호. 얘기해봐.
뭔지도 몰라요.
녹화 중인데 <laughs> 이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죠? 이런 데 아끼면 안 돼. 내가 웃어. 그래서 몇 번인데? 라고 물어봤는데 어 저요 뭐 뭐 뭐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내가 녹화하고 있잖아. 이거 내가 유튜브에 올릴 거라고. 어? 어?
네, 내 생일은 말해줄 수 있는데.
어? 아무도 선물 안 줘. 기대하지 마.
아,
어찌됐건 어, 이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쵸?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만은 우리가 이런 것들을 되게 낚시하는 사람들 되게 되게 잘하지? 그치? 이 번입니다. Screen names. 누굽니까? 우리 아까 얘기한 아이디 같은 거죠? 그쵸? 여기 대화명 우리면 딱 되지 않을까? Don't make your screen name. 당신의 대화명을 만들지 마세요. By using any part of your real name. 당신의 진짜 이름의 어떠한 부분을 사용함으로써. By ing입니다. 뭐뭐 함으로써라고 해석을 하죠.
당신 이름에, 실제 이름에 어느 정도 부분을 사용함으로써 screen name을 만들지 마세요. You should be also you, you should be careful. 당신은 주의해야 합니다. Not to니까 뭐뭐 하지 않도록. 뭐뭐 하지 않게 주의해야 돼? Use a screen name. 대화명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어떤 대화명이야? That give away details about yourself. 당신 스스로의 디테일을 give away 하는 screen name이에요. Give away, give away, 줘버리다. 디테일은 세부사항이란 뜻이죠. 당신 스스로에 대한 어떤 세부사항을 주어버리는 그러한 대화명은 사용하지 않도록 you should be also careful. You should also be careful. 당신은 또한 주의하셔야만, 주의하셔야 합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볼까요? The names H S, S H S Band Geek. 이거는 S H S Band Geek은 show 보여줍니다. Your school, 당신의 학교를 보여주고요. And an extracurricular activity. 당신의 extracurricular, extra는 남는 외부의 뭐 잉여, 잉여의 남는 이런 뜻이고 curricular 같은 경우에는 커리큘럼의 형용사 형태입니다. 교과 과정이란 뜻이죠. 커리큘럼은. 그래서 이게 extracurricular activity까지를 한 덩어리를 묶어서 우리나라 말로는 방과 후 활동 이런 식의 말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치에스, A, 에스에이치에스 Band Geek이라는 그 대화명은요. 당신 학교도 알 수 있고요. 당신의 방과 후 활동도 알 수 있습니다. 도대체 뭘 보고 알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뭐 어딜 봐서 이게? Don't use a name. 이름을 쓰지 마세요. 이거 찾아내는 새끼가 대단한 건데? That can be connected to your email address. 당신의 이메일 address와 connected, 연결될 수 있는 이름을 쓰지 마세요. 어, 이건 맞는 얘기예요. 이메일 주소는 진짜 연결해서 쓰는 거 아니에요. 이메일 사용하지 않는 사람이, 않는 사람이 몰라도 이메일 쓰는 사람들한테 되도록 안 쓰는 게 좋아요. 이유가, 나, 난 이거, 나 이거 실제 겪, 실제 겪은 일이야. 내가 겪은 일, 내가 겪은 일.
어, 쌤은 그 뉴스, 뉴스 같은 거 보면 댓글을 안 달고 보통 나를 그냥 보죠. 근데 나는 좀 댓글을 다는 편이에요. 내가 찬성하는 것에 찬성한다, 반대하면 반대한다, 칭찬하면 칭찬한다, 욕하면 욕도 해요. 실제 대놓고서 막 짱놈아 이런 욕은 안 하죠. 예, 내가 이 온라인상에서 심-, 사용했던 가장 심한 욕이 임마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임마 정도 쓴, 쓴 적이 있어요, 한번. 근데 그, 그 나름대로는 선풀만 달진 않아요. 나는 악플도 달아요. 어떤 류의 악플이냐, 이건 잘못됐다. 그러니까 기자가 특정한 의도로 가지고 그 기사를 쓴 것 같다라는 식의 생각이 들면은 그 기사를, 기자를 욕하기도 하고요. 나, 난 그런 타입인데 어느 날인가 내 이메일에 누가 욕을, 욕, 메, 메일을 보낸 거야. 욕을 잔뜩 써놨어. 이거 뭐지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런 식의 댓글을 달 때 이 댓글의 username이 내 이메일 아이디입니다. 바꿨죠. 바꿨죠. 그래갖고 나는 다른 이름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뭐 아는 사람은 알 텐데. 예. 아, 예, 여기서 얘기하면 안 되겠죠? 이것도 안 됩니다. 개인, 개인정보니까. 예. 음. 내가 영원히 갖지 못할 그 무언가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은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영원히 갖지 못하는 거야. 아, 집은 있어, 이 새끼야. <laughs> 뭐 집은 있어. 어.
람보르기니.
음, 아, 람보르기니 원하지도 않아요. 됐습니다. 끝난 거니?
네.
네.
야, 진짜 아름답다. 너무 짧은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제 그러면 내가, 어, 여러분들 외워야 되는 것도 좀 표시 좀 할게요.
안 돼.
아까 내가 외우라고 했던 문장도 두 개 표시해놨죠, 이거? 그렇죠? 두 개. 일단 추가로 할게요. 추가로. 몇 개만. 요거 쉽죠?
네?
어려워요.
순서만 외우면 상관없지 않아요?
순서만 외우면 돼요.
보니까 다 필요 없는 건데.
어려워.
너무 기네.
근데 다 뭔가 단어들이 다 있어.
음.
음.
Your full name, address.
여기 for example 들어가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문장이죠? 다섯 문장 외워서 이거 테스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밑에 뭐요?
어, 뭐가 좀
하나, 둘, 셋, 넷, 다.
For example도 외워요?
For example은 그냥 밑, 그, 그, for example 빼세요.
어, 여섯 문장인데?
네.
됐냐?
아.
이게, 이게 문장이냐, 이게 무슨, 씨. 그냥 공부하라고, 공부하라고 체크한 거지, 씨.
아, 아, 네. 하나, 둘. 예를 들어. <laughs> For example.
오케이. 뭐 어려운 건 안 나왔죠, 전혀. 그렇죠?
지금 외워요?
음.
예, 지금 여기서 테스트 보세요.